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동안 교회에서 딸을 낳으면은 제일 많이 지어줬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한나였었습니다. 그래서 한 교회에서도 김한나, 이한나, 한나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았고, 그 한나가 자라서 지금 어른 한나가 또 그렇게 많습니다. 요즘은 이제 아이들 이름을 짓는 것도 이상하게 유행인지 뭐 하자, 하나님의 하자, 예수님의 예자가 들어간 이름이 많이 있죠. 그런데 한나라는 이름을 한동안은 굉장히 많이 지었죠. 그래서 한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알고 지었겠지만 오늘의 말씀은 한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한나는 에브라임 족속의 엘가나라는 한 사람의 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가나는 한나 말고도 또 브닌나라고 하는 부인이 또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아이를 낳고 하나는 못 낳으니 아이를 낳지 못 낳는 사람은 얼마나 그 마음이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이 브닌나라는 여자가 자기가 하나님의 축복받아서 아이를 낳는다면은 겸손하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정말 배려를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이 브닌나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아주 심하게 심하게 괴롭히고 격분하여서 한나로 하고 말할 수 없는 고통에, 아이를 낳지 못해서 고통스러운 데다가 게다가 자기 남편의 다른 부인, 그 다른 부인이 이렇게까지 괴롭히니까 한나는 너무 슬펐죠. 우리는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의 사정을 잘 모르죠. 또 약한 사람의 사정을 강한 사람은 모릅니다. 또 늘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들의 불행이 뭔지 전혀 자기가 느껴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은 것을 그냥 머릿속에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지 그것을 공감할 수 있는 것은 그런 능력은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크게 어떤 지도자로 혹은 크게 쓰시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순탄하게만 하지는 않았었다라는 것. 하나님이 이 땅에 아들을 예수님을 보내셨을 때 예수님을 왜 그렇게 가난하고 가장 천한 그 인정받지 못하는 목수의 아들로서 목수로서 사시게 하고 아무도 인정, 외모로는 흠모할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셨을까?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고 오셔서 인간의 어떤 고통과 아픔을 손수 체험하고 몸소 체험하고 이제 그가 목숨을 버리시고 희생하시려면은 그분도 그런 체험을 통하여서 어머니의 뱃속에서 있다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그 힘든 과정을 통과해서 그리고 어린 시절을 통과해서 이게 다 경험이 축적돼 있어야만이 더 많이 공감하고 느낄 수 있는 것이고 그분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이렇게 아플 때 주님도 아프신 거 다 느끼셨죠? 주님, 제가 이렇게 실망했을 때 주님도 얼마나 인간 때문에 실망하셨습니까? 이렇게 멸시받을 때 주님도 멸시 받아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주님과 대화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우리 누군가 대화를 잘 이렇게 이끌어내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전혀 마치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처럼 그렇게 큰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됩니다. 이런 사람은 상대방을 비난하고 뭔가 판단하고 하는 데는 뛰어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공감해주고 이해하고 위로하는 데 있어서는 그럴 능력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저는 그래서 가끔 <clears throat> 제가 길지 않은 인생을 살았지만은 난 참 많은 것을 경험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내가 상담할 수 있었고 그렇게 몇 마디만 들어도 나는 금방 그거를 알아차릴 수 있는, 아니 심지어는 말하기 전에도 그의 눈 태도만 봐도 점쟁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느낄 수가 있고 어떻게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그래서 상담하러 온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를 바로 집어가지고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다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늘 편안하게만 살았다면은 정말 어떤 부인은 남편이 정말 너무너무 사랑해주고 어린애처럼 그냥 늘 감싸줘요. 그래서 가끔 구역 예배나 이런 데 나오면은 다른 사람들이 힘들었던 자기 부부관계 얘기하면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못 알아듣고 딴소리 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자식을 위하기만 해서 길러보세요. 그 자식이 다른 사람의 입장을 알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 자식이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자식이 하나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그 자식을 위해서 기르기 때문에 너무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요새 학폭, 학폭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문제거리가 되는데 실상은 이 학폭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학폭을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 이 아이들은 부모님에게로부터 바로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불쌍한 사람, 약한 사람, 없는 사람을 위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이해해주고 하는 마음을 길러주지 않았기 때문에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을 짓밟아도 된다라는, 어떻게든지 강해져서 약한 사람을 짓밟고 지배해도 된다라는 것만 계속 주입을 시켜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학폭을 저지르는 가해자들을 보면은 집안이 좋고 돈도 많고 쩡쩡거리는 집안에 아이들이 그 부모의 백을 믿고 배운 것이 그거니까 그걸 하는 거예요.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밖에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우리가 드러나지 않았지만은 정말 좋은 일하는 착하고 정직한 사람들, 그런 아이들 많이 있죠. 우리는 그런 걸 볼 때 그 부모님을 알 수가 있어요. 어느 날 중국 요리집에 아이 둘이 와서 짜장면 한 그릇을 시켰답니다. 그래서 주인이 왜 둘이 와서 하나만 시켰느냐 그랬더니 저희가 돈이요 한 사람 먹을 그 한 그릇 값이 없어서 그래요. 그랬더니 이제 주인이 <laughs> 너무 이제 기특하고 또 안 됐고 해서 두 그릇을 주고 한 그릇 값을 받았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부모님이 나머지 한 그릇 값 7,000원을 들고 찾아왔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공짜로는 먹일 수 없습니다 하고 다시 그 짜장면 값을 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가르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너 오늘 수났구나. 공짜로 얻어먹었고 아주 그냥 돈 안 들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하나가 약한 사람을 돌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밑바탕이 돼야만이 되는 것이에요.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돌봐주라고 하나님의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한나에게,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로 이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8절에 보면 1장 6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는 적수라 그랬습니다. 이 브닌나가 이렇게 힘없고 슬픔에 잠겨는 여자에게 왜 적이 되어야만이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정말 늘 눈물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심하게 격분하고 괴롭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늘 울며 잘 먹지도 않고 하니까는 남편이 위로하지만은 그 마음을 누가 위로하겠습니까? 특히 이 당시에 여자는 그 가정에 가서 아이를 낳지 못하면은 정말 말할 수 없는 사람의 어떤 존재의 그 어떤 취급도 받지 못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이 한나가 늘 울던 날, 어느 날 이제 이들이 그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한나가 이때 기도합니다. 한나가 하나님 앞에 이젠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어서 극도의 고통 속에서 한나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를 드립니다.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종에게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나이다 하고 오랫동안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는 그 입이 뭔가 자꾸 중얼중얼중얼 소리는 안 나는데 그냥 간절히 기도하는데 얼마나 막 간절히 기도했겠어요. 그러니까 마치 술 취한 사람인 줄 알고 이제부터 네가 포도주를 더 이상 먹지 말고 끊으라 그랬더니 아닙니다. 저는 술 취한 것이 아니라 나는 마음이 슬픈 사람이기 때문에 내 심정을 하나님께 이와 같이 내가 통한 것입니다. 이렇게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이 한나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드린 바로 한 서원 기도인 것입니다. 여기 1장 10절에 한나가 괴로워서 여호와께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이 한나의 고통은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이것은 한나가 바로 스스로 고통을 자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6절에 하나님이 한나로 하여금 임신하지 못하게 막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막으셨다고 우리 생각합니까? 그냥 낳지 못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원래 불임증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한나가 그냥 스스로 임신되어서 아들을 낳았다면 하나님께 바쳤을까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때까지의 사사가 왕이 없고 사사가 다스리던 시대였고, 이제 이 당시에 와서는 제사장, 대제사장도 있었는데 그 제사장 엘리와 두 아들의 제사장이 너무너무너무 정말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많았어요. 그 두 아들은 타락을 했고 이들은 악한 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이스라엘 땅을 밝혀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길을 인도해줄 누군가가 필요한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사람을 아주 어려서부터 하나님은 기르셔서 쓰기로 작정하시고 거기에 걸맞는 부모를 찾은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걸맞는 어머니를 그 모태에서 임신하여서 낳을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바칠 수 있는 그 그릇을 찾았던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한나를 딱 마음에 두신 것이죠. 그래서 한나로 하여금 아이 놓고 물어 그냥 아이를 쑥쑥 아들 낳고 잘 살게 거기서 하나 고르신 것이 아니라 절 못 낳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한나는 진짜 3년 6개월 비가 오지 않은 메마른 땅처럼 너무너무 사모하고 간절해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할 수 없이 이때는 너무 간절해서 서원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서원기도의 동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서원기도는 내가 생각해서 내가 이런 거 있으면 참 좋겠다, 나 하나님과 흥정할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들어주시면 다행이고 아니면 뭐 많은 것이고 뭐 이렇게 해서 세상적인 욕심에 자기의 어떤 일신상의 그 문제를 가지고 그냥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그 서원기도가 응답됨으로 인하여서 자기에게 얻어지는 것이 무엇일까 먼저 계산을 하는 것이. 그런데 서원기도의 바로 시작은 여기에서, 우리 지난번에 야곱은 누가 서원기도 드리라고 한 것 아니에요. 자기가 기분이 좋아서 그냥 너무 감동해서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입다도 자기 의기양양하여서 그래서 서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한나는 그것이 아니었어요. 자기를 과시하려고 기분이 좋아서 아닙니다.
정말 간절하고 간절한, 너무 간절한 뜻이 있어서 극도의 극도의 심령의 그 어떤 고통 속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조건이 나에게 뭐 다른 걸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 평생에 여호와께 아예 평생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만 하면서 살도록 드릴 것이며 그 증거로 머리에 칼을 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머리에 칼을 대지 않는다. 누구죠? 바로 우리 누가 생각납니까? 예? 삼손. 이도 하나님께 바로 정의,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점만 찍은 바로 나실인으로 평생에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칼을 대지 말라 했는데 삼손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한나가 이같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은 결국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엘리가 한나가 아닙니다. 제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제가 너무 간절해서 간절해서 내가 내 원통함 격분됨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했더니 엘리야가 평안히 가라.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 원하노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나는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그러니까 그 말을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자, 한나는 아직까지 잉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바로 엘리의 말을 듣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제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종에 하나님을 섬기는 바로 제사장의 그 이야기를 이 한나는 아멘으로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간혹 어떤 말씀이 나에게 와서 확신이 오면은 아멘 하세요. 기도 끝에 확신이 오면 아멘. 다시는 그 시간 이후로 걱정하지 마세요. 먹고 가서 먹고 가서 먹고 다시는 다시는 근심 빛도 없었더라. 한나가 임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이것은 <coughs> 사무엘이라는 그 핵심 단어는 마음 또는 혹은 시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던 어떤 그 브닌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아들을 주셨다. 내 마음을 아시고 주셨다. 뭐 이런 뜻인지 하여튼 사무엘이라고 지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하나님께 구해서 나는 이 아들을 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물론 저출산으로 우리나라는 몹시 힘들지만은 우리는 아이를 낳아서 너무 그 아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소홀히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회가 또는 받아줄 수 없다고 따돌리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그래서 방치해서 잘못되고 혹은 죽고, 우리는 한 생명 한 생명이 어디서 왔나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곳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임신하게 하시고 못하게도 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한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아이를 입양시킨다고 해가지고 외국에 막 팔아먹기도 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처럼 나쁜 행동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좋은 가정에 교육시키기 위해서 양육하기 위해서 보낼 수는 있지만은 돈 받고 팔기 위한 목적이 되어서 우리 많은 아이들을 외국에 팔았는데 그 아이들이 외국에 가서 잘 된 사람도 더러 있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정말 더 못하게 된 경우도 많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 가정의 아이들 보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 내가 왜 너를 낳고 미역국을 먹었는지 모르겠다. 너 같은 걸 내가 왜 낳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은 하면 안 됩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내 속을 썩이느냐. 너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너 때문에 내가 괴롭다. 이거는 안 됩니다. 그 아이들은 이 세상에 바라볼 대상이 부모님밖에 더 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생명을 우리가 소홀히 하면 안 되죠. 우리 이 땅에 있는 사람들 하나하나, 아이들 하나하나가 모두 다 여러분 자신도 하나님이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내가 나를 봐도 잘난 데 한 군데도 없고 뭐 잘하는 것도 없고 그렇게 나는 별로 귀중하지 않은 존재고 괜히 그런 생각이 들을 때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생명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로 받으시고 힘을 내시고 주위 사람들 우리 사랑하도록 하십시다.
한나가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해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매년 이제 제사를 드리고 서원제를 드리러 할 때 한나는 올라가지 않고 젖을 뗄 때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이 아이를 데리고 내가 올라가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합니다. 약속을 하고 그대로 젖을 뗀 다음에 젖을 몇 살에 뗐는지 모르지만 짐작에 뭐 돌이 안 되거나 그건 아니었겠죠. 왜냐하면은 이 사무엘은 한나가 하나님의 성전에 갖다 두고 그리고는 다시는 이 아이는 그곳에서 나오지 않고 평생을 자라서 어른이 되고 성장하여 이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바로 기름 부어 왕을 만들고 다윗에게도 그렇고 정말 이 사무엘 시대는 사무엘 상과 사무엘 하로 본다면은 여기서 이 사무엘이 짊어져야 했던 그 막중한 의무와 책임과 사명은 굉장했던 것이에요. 이렇게 중요한 시대에 태어나는 이 사람을 하나님은 한나라는 사람의 서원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얻으신 것입니다. 한나가 이제 때가 되니 아이를 데리고 수소 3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부대를 가지고 이제 갔는데 아이가 심히 어리더라. 아이가 어리더라. 그냥 걷고 뭐 왔다 갔다 밥 먹으라면 밥 먹고 할 수 있는 만큼은 되지 않았을까. 한나가 말합니다. 엘리에게 가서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그 기도하고 구한 바를 이렇게 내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 어린 아들을 거기에 두고 집으로 갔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전에 두고 가지만 그 어린 아들을 이제 젖된 아이를 얼마나 엄마를 찾겠어요. 엄마가 얼마나 걔를 안고 자고 싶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했기 때문에 그 아들을 바로 그곳에 두고 이는 집으로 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하나님의 그 아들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한나에게 더 많은 복을 주셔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드리고, 그리고 세 아들과 두 딸, 오남매를 더 그 후로 더 낳았어요. 그래서 그 자식들을 잘 기르면서 위로받았겠죠. 우리는 서원기도가 굉장히 신중해야 되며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어떤 정말 강한 결단과 하나님의 뜻과 잘 어우러져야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면서 정말 이것이 옳은 것인가를 몇 번 우리는 깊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정말 계속해서 그렇게 막 몇 시간이고 몇 시간이고 기도할 때 한나가 하나님 저 이렇게 드릴게요. 금방 그랬을까요? 엄청나게 많은 생각을 하고 고민하고 간구하다가 서원하지 않았을까? 하나님은 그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와 같이 기도의 어머니 하면은 한나입니다. 그 후로 한나처럼 기도드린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한나처럼 하나님 나에게 자식을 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게 유행이 돼가지고 너도 나도 아들 낳으면 하나님께 드린다고 막 그렇게 해서 저는 걱정했습니다. 과연 드렸을까? 그게 하나님 뜻이었었을까? 자기 생각이었었을까? 우리는 100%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지 못합니다만 언제나 신중에 또 신중 또 신중하게 해서 서원기도는 여러분 필요할 때는 꼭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리고 때로는 응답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목숨이 달렸을 때 경각간에 그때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그 다음부터 그 약속대로 뭐 평생 선교를 했다거나 평생 주의 일을 했다거나 뭐 이런 경우 있습니다. 아무 때나 써먹으면 안 돼요. 꼭 지키실 수 있는, 우리가 약속하기는 쉬워도 그 다음에 지키기는 엄청나게 어려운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에서 이러한 서원기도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계속 관계하시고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늘 들으시고 우리의 간절한 간구를 늘 귀 기울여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하나님 마음을 알고 기도를 잘 드리는 사람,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 사람, 늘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빼놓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를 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지 않고는 잠자리에 들지 않게 하시고, 기도하지 않고는 자식들의 일을 계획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기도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라를 부디 축복하시고, 물론 이 나라가 잘못된 사람이 많이 있지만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 이 나라를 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